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나빌레이어가 2024년 1월에 추가된 구리퐁 라이프 시즌2 이벤트 리뷰 및 공략해드리겠습니다. 이벤트 기간은 1월 24일에서 2월 28일까지고요. 이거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리퐁 라이프 시즌 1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이 계시다면요, 영상 보시자마자 즉시 구리퐁 라이프 시즌 1 쪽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응모권 썼는지 확인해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티켓 쌓여있을 수 있는데요, 이걸로 뭐 이것저것 원하는 거 응모해봐. 그러고 당첨되면 개이득이잖아요. 그럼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벤트 3개 탭 중에서 일상, 출석, 접속 유지 탭부터 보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이벤트 버튼 누르면 나오는 요거 말하는 거예요. 요거 출석해가지고 이런 아이템들 받을 수 있다. 요거 관련해가지고는 첫 번째 보상인 무기스킨 등록권, 요거 5억 엘리짜리입니다. 그리고 어드벤처 주사위, 이번에 새로 추가된 서브 컨텐츠인 어드벤처 컨텐츠에 쓰이는 주사위예요. 그거 말고도 탱구 토템 조각이라든지 출석왕 타이틀 많이 주죠. 이런 것들 좀 받으시면 도움 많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일반 접속 보상에요, 요 도핑템 있습니다. 이 도핑템 개꿀이에요. 30분짜리 쾌보어, 관통력, 명중, HP, all stat, 무공속성 올려주는 그런 템입니다. 그리고 초기화의 결정 파편 같은 경우에는요, 이거 눌러가지고 초기화의 결정으로 교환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하루에 초기화 결정 하나 플러스 알파 이렇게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1시간 접속 보상 같은 경우에는 구리퐁 유기농 사료라고 이따가 내가 설명할 이벤트 관련이야. 이 점 알아둬요. 그리고 제가 방금 보여드린 접속 유지 보상 말고 출석 보상 같은 경우에는요, 1차 출석이었습니다. 2차 출석은 이제 2월 14일부터 따로 또 진행될 예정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이제 구리퐁 성장 비법이라는 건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벤트 맵으로 이동하셔서 위쪽에 있는 포탈로 이동해주세요. 그리고 얘한테 가면 반복회가 하나 있을 거예요. 레벨별로 다르게 나옵니다. 왜냐면 레벨별로 경험치 주는 양이 다르거든요. 이 퀘스트 완료한 데는 구리퐁 유기농 사료라고 하루에 한 개씩 얻을 수 있는 이거 들어가거든요. 이걸로 퀘스트를 완료해주세요. 그러면 경험치랑 구리퐁 티켓이라는 걸 얻을 수 있어요. 이 구리퐁 티켓 같은 경우는 눌러가지고 각종 아이템들로 교환받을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이 엄청난 애완동물 위시권을 교환할 것 같습니다. 근데 엄청난 애완동물 위시권 관련해가지고는요, 좀 함정 상품이 많다는 걸 알아주세요. 엄청난 애완동물 위시권 같은 경우는 유키나로 교환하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여기서 교환하는 거는 이제 종결급 애완동물만 선택권과 다르게 기간제입니다. 그리고 유키나가 있다 하시면 레티페나 해금, 얘들 같은 경우는 한정 판매 아니면 얻기 힘드실 거예요. 그거 아니라면 뭐 더 할 게 있다면 이전에 로얄 상자로 풀렸던 벨라, 렉스, 셀리 셋 중에 하나 추천드립니다. 나머지는 비추예요.
근데 내가 말한 애들 말고 뭐 다 있다면 나머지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교환하시면 돼요. 엄청난 애완동물 위시권이 필요 없다, 아니면 한번 교환받아가지고 또 이제 교환 못 받는다, 이거 티켓 안 돼가지고 하시는 분들은 다른 거 교환받으시면 되는데요. 신비한 모래시계는 30억치입니다 이거. 근데 스페셜 각성제 같은 경우에는요, 이거 비싸봤자 6억 아니냐? 7억인가? 이거 두 번에 이거 한 번이잖아. 이게 가성비가 더 좋아요. 그래가지고 스각은 여기서 좀 거르시는 걸 권장드리고, 반별 같은 경우에도 개당 얼마야? 2억 얼마죠? 그게 세 번이야. 6억 얼마지? 이걸 세 번 교환해봐. 18억, 아니 더 높아봤자 20억 하죠. 요거에 비해서 가성비가 딸립니다. 그래가지고 엔간하면 요 셋 중에서 가성비가 제일 좋은 거는 모래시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 둘 중에 하나라고 하면 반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불로초 필요하신 분들은 불로초 뭐 교환하는 거 나쁘지 않고. 근데 그거 아십니까? 메모리얼 파편 상자가요, 요거 5개 5개잖아요. 이거 한 개에 파편 4개라 가지고 사실상 티켓 5개에 파편 20개 얻는 거예요. 경매가 기준에서 파편 조각이요 6,500가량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한 번 교환하는데 13억치라는 겁니다. 메모리얼 13억치. 그래가지고 메모리얼 필요하신 분들은요, 그 어떤 거보다도 이게 가성비가 더 좋을 수밖에 없어요. 이 점 알아주십시오. 근데 초인 포인트는 교환하지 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직접 초인을 깨는 게 낫고, 그거 아니라면 어드벤처 컨텐츠로 이거 얻어가지고 하는 게 나아. 초인 포인트 올리기도 쉽잖아. 자, 그 다음 이제 구리구리 보안관 설명드릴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또 인게임에서 보여드려야겠네. 이벤트 창 누르시면요, 구리구리 보안관이라는 탭이 있어요. 이거 누르신 다음에 보상받기를 눌러가지고요, 이거 받아주시면요, 요거를 가지고 있을 때 요 NPC한테 퀘스트가 나옵니다. 이거 본캐로만 해줘요. 부캐로 하면 좀 난감할 거예요. 이거 수락하고 바로 완료해봐요. 그럼 다음 연계 퀘스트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반복캐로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정당 하루에 3개씩 얻을 수 있는 구리퐁의 알이라는 아이템을요, 3개 가져오면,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씩 퀘스트 완료 가능하다는 거죠. 경험치 조금이랑 라테일 보너스 코인이라는 아이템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구리퐁의 알은 어떻게 얻냐? 여러분들 엘리아스나 벨로스 마을 가시면 얘들 굴러다니잖아요. 애들을요, 요 채집이라는 걸로 잡으시면 됩니다. 클릭하고 바로 습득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반복 퀘스트를 매일매일 완료하시잖아요. 그러면 5번 완료하면요, 경험치 1조, 그러면서 라테일 스페셜 보너스 코인 50개를 주고요. 15번 완료하시면 2조 경험치에다가 라테일 스페셜 보너스 코인 100개 주고요. 20번 완료하면 부화한 구리퐁이라는 이벤트 미션 전용 아이템과 3조 경험치랑 라테일 스페셜 보너스 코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200개나. 요거 경험치 제가 알기론 퀘버업 영향 안 받는 걸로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구리퐁 채집으로 잡다 보면요, 일정 확률로 사냥꾼이라는 몹이 나올 거예요. 얘 그냥 때리다 보면 잡히거든요.
얘 잡잖아요? 근처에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버프 걸립니다. 30%짜리 buff. L130%, 경에 300%. 그래가지고 경던 가기 전에, L던 가기 전에 이 버프 받아두면 좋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 1조, 2조, 3조 경험치 준다는 거요. 이거 특히나 초중반부 유저들한테 꽤나 되니까요. 무시하지 말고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제 그 다음 구리퐁을 구해줘라는 건데 이거 이벤트 주간 도전입니다. 이번 이벤트 주간 도전이 난이도가 꽤나 있대요. 그래가지고 설명 잘 듣고 해봐. 이벤트 주간 도전은 엘리아스 마을에 있는 주간 도전 관리자한테 이벤트 탭 누른 다음에 이거 진행하시면 돼요. 보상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밀렵꾼에게 안 맞으면서 구리퐁을 조사로 캐시면 돼요. 여기 맵은 개미동굴 맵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상단 이동술 있으면 유리해가지고요. 상단 이동술 있는 세피 같은 직업이 좀 유리할 거예요. 그리고 구리퐁 캐면 저렇게 밀렵꾼 마스터 나오거든. 얘들 잘 피하면서 캐봐. 자, 이렇게 슬로우 걸려도 이동술 쓰면서 완료. 자, 이렇게 하면 쉬운 보상으로 경비 1000퍼 3개랑 열쇠 인챈트 퍼즐 2개랑 초기화 결정 2개랑 축복가루에다가 도전 포인트 2000까지. 자, 이제 하드 갑시다. 여기 같은 경우는 밀렵꾼들이 더 많아요. 그래가지고 좀 귀찮을 텐데 이쯤에서 꿀팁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카일룸같이 불사 버프가 좀 있는 사람들 있잖아. 직업 버프라든지 아니면 카일룸 펫 버프라든지 그런 거 있는 사람들은요, 좀 밀렵꾼 마스터에게 맞았을 때 한번 사용해봐요. 안 죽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밀렵꾼이 계속 귀찮게 하잖아. 귀찮게 해가지고 경직 때문에 얘 조사를 못 하잖아요. 그러면 고마리같이 경직 매력 버프를 써보세요. 그러면 귀찮지 않을 수 있어요. 자, 카일룸 안 죽었죠? 밀렵꾼 마스터에게 맞았는데도 안 죽었지? 자, 고마리, 야, 맞았는데도 경직 안 되죠? 이렇게 깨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200B 3개에다가 축복가루 40개에다가 memorial 파편 상자를 얻을 수 있어요. 도전 포인트랑 함께. 이게 이지 보상이 하드 보상보다 훨씬 좋아요. 그래가지고 하드가 너무 어렵다 하면요, 넘어가도 상관없습니다. 보상 퀄리티가 그렇게까지 좋진 않아요. 그래도 깨면 좋아. 자, 그 다음에 보너스 풍년이라는 건데요. 요거 개꿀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라테일 어드벤처 패션 쿠폰이라는 걸요, 신규 콘텐츠 라테일 어드벤처라는 곳에서 이렇게 포인트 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하나. 이제 이걸 눌러가지고 여러 패션템들로 교환할 수 있는 거예요. 요런 양말양 의상이라든지 양 슬리퍼라든지 머리 장식이라든지.
자, 그리고 이제 돌연변이 엔티 배지를 세컨 티어 키리에, 그니까 1맵 3맵 중보를 잡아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엔티 배지 파밍하는데 더 도움되겠죠? 안 그래도 엔티 스턴도 사라졌겠다, 파밍 난이도 내려가는데 빡세게 캐실 분들 많을 거 아니야. 그분들이 또 개꿀이겠지. 자, 그리고 이제 구리구리 풍년이라는 건데요. 이거 그냥 랭킹 이벤트예요. 근데 랭킹 이벤트가 좀 이전에 한번 했던 호불호가 살짝 갈리는 방식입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 제가 이따가 설명할 이 구리구리 농장 특산물 미션 교환 관련해 가지고요. 요거 4단계에서 행운의 새싹키트를 교환한 다음에 포인트를 쌓으셔야 돼요. 그 포인트로 랭킹을 매겨가지고 이제 순위별로 보상을 주는 건데, 이거를 막 교환하잖아요. 여러분들 다른 거 교환하는데 포인트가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한 번 교환하는데 25개야 포인트가. 총 50번까지 교환 가능하고. 이런 거 놓치게요? 만약에 이런 거 얻으면서 한다 해도 랭킹권 진입 가능할까? 확정 보상이 나을까? 아니면 확률 보상이 나을까? 이거 관련해가지고 좀 생각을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확정적으로 받을 수 있는 좋은 상품들이 있다 보니까 참여율은 낮을 텐데 그래도 순위권 제대로 안 들어가면 좀 애매해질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눈치 게임이 좀 있을 겁니다. 암튼 이 포인트 순위 관련해가지고요, 1등에서 10등은요 요런 것들 중에 하나로 교환할 수 있는 이벤트템 하나 준다고 해요. 여기서 제일 좋은 거는 길드 관련템들입니다. 그거 아니라면 종결급 애완동물 선택권. 그거 말고는 이제 이렇게 라테일 스페셜 보너스 코인 줍니다. 아, 그리고 맞다. 이거 뭐 교환하는지 알려드려야죠. 깜빡할 뻔했네요. 라테일 보너스 코인 같은 경우엔요, 기간제템인 여신카드랑 잔상, 요 두 쪽 중 하나 교환하는 걸 권장드리는 편입니다. 이거 둘 다 필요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바다의 정령, 연장은 불가능하지만 퍼센트 C 타입이요. 바다의 정령 아니면 상시로 얻을 수 있는 곳이 없어요. 바다의 정령도 아니다? 그러면 명중 필요하면 명중 스킬, 경험치 필요하면 경액 스킬 요거 따시면 되고, 그것도 아니다 하면 나침반 기간제라도 있으면 좋다 하시면 나침반, 영구대 노광이라도 있으면 이거 교환하면 안 돼요. 난 이것도 필요 없다 하시면요, 인초약을 노리던, 그것도 아니라면 진짜 쓸 게 없는 거거든? 라테일 스페셜 보너스 코인 교환하던지 아니면 도핑템으로 교환받아요. 라테일 스페셜 보너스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펫이 많이 없는 분들은 펫상자로 교환하는 게 좋아요. 뭘로 교환하는 게 좋냐? 아무거나 하세요. 운빨이에요. 어차피 똥 뜰 확률이나 좋은 것 뜰 확률이나 결국은 확률이라 가지고요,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난 펫이 어느 정도 있는데 상자 싫은데? 라고 하시면요, 달각인 좀 수급하실 분들은 달각인 수급하세요. 나는 경매장에서 살 건데 하시는 분들은 탱크토템 좀 하실 분들은 탱크토템, 난 로얄 도박이나 할래 하시면 스포클 로얄. 그거 아니면 마음대로 해요. 솔직히 효율 좋을 만한 게 많이 있진 않아. 근데 스강주문 에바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랭킹 이벤트 참여하는데 뭐 행운의 새싹이라는 아이템을 계속 얻을 수 있거든요. 이 행운의 새싹은요, GM 이벤트 map NPC 히나가요, 라테일 스페셜 보너스 코인으로 바꿔줍니다. 근데 이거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많이 바꿔주진 않아요. 행운의 새싹 900개에 25개거든. 자, 이제 마지막 구리구리 농장 특산물입니다. 이게 아까 보여드렸던 구리구리 농장 특산물 미션 교환 관련이에요. 매일매일 할 수 있는 1, 2 미션을 통해 가지고 포인트를 얻을 수 있고, 한 번 클리어하면 끝나는 단계별 미션, 이걸 통해 가지고 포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얻은 포인트로 이런 아이템들을 교환하면 되는 거예요. 1단계 상점에서 이 게이지 다 채우면 2단계 상점 열리고, 1, 2단계 상점에서 이 게이지 다 채우면 3단계 열리고, 1, 2, 3단계 상점에서 게이지 다 채우면 4단계 열리고, 이런 식이에요. 그럼 이제 단계별로 어떤 거 교환하는 게 제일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상점 같은 경우는요, 길드코인 필요하신 분들은 길드코인, 나는 라테일 보너스 코인에서 교환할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라테일 보너스 코인, 콜라가 부족해 하시는 분들은 콜라. 그리고 이제 별병 관련해가지고 별자리 컨텐츠 밀 사람들이 하면 좋은데요. 지금 당장 안 밀더라도 미래를 위해서는 다 교환해두는 게 좋아요. 꽤나 좋거든요, 이거. 이거 말고는 하고 싶으면 하고 아니면 말고라서요. 하고 싶으면 해요. 그렇게 2단계 상점이 열리잖아요. 여기에서는 스페셜 각성제 교환해가지고 잠재력 도박하고 싶다 하면 스페셜 각성제, 콜라가 필요하거나 아니면 타이틀 도감용 타이틀이 필요하다면 랜덤 퀘스트 도감 타이틀 선택권. 아, 이게 왜 콜라냐면요, 은파프리카로 콜라 교환 가능하거든요. 은파프리카 10개당 콜라 15개. 요거보다 더 교환 많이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나는 애완동물 불로초 필요한데? 그럼 불로초. 탱크토템 더 할 거야. 탱크토템 조각. 나는 열쇠 강화 좀 해야 돼. 열쇠 강화 재료 관련해서 축복 파편. 그거 말고 요 세 개 같은 경우는 교환하고 싶으면 교환하고 아님 말고입니다. 자, 그렇게 3단계 상점이 열리잖아요. 여기에서 좋은 건요, 일단 요거 퀘브업 스킬 습득서 7일짜리 10포인트에 3개입니다. 개꿀이에요. 여러분들 평판작 할 때 진짜 이거 도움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벤트 타이틀 이거 다 교환 안 받았잖아. 다 교환 안 돼 있으면 이거 다 따셔야 되니까 이거 교환하시고, 타이틀 도감용 타이틀 관련해가지고 이거 교환하면 좋아요. 이거는 4인공대 8인공대 관련해가지고 아직 안 딴 분들 계시면 그거부터 하세요. 그리고 나는 두 번째 S 열쇠 아니면 R등급짜리 첫 번째나 두 번째 열쇠 도박하고 싶다 하면 요거. 아, 난 교환할 거 없는데 라이트 티 하나 더 할래 하면 요거. 아, 저 뉴비인데 초기화 결정이 부족해요 하면 요거. 생각보다 포인트 대비 효율이 좋거든. 그 외 나머지 이 두 개는 여러분들이 뭐 교환 받고 싶으면 해요. 아님 말고. 그렇게 4단계 상점이 열리면 요거는 제가 아까도 말했죠. 그러니까 이건 빼고 말하겠습니다. 길드코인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바로 교환해요. 성물 성장 빨리 하실 분들은 성물의 정수 교환하면 도움 꽤나 됩니다. 열쇠 강화 관련해가지고 R등급 열쇠 좀 필요하신 분들은 축복의 원석. 그리고 풀망 관련해가지고요, 인챈트 비용 아끼고 싶으면 플래티넘 망치. memorial 파편도 괜찮긴 한데 포인트 교환 대비 그 가성비가 그렇게 잘 나오는 편은 아니라 가지고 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memorial 빡세게 하고 싶으면 memorial 파편 전 개인적으로 비춥니다 이거. 그 외 이 두 개는 하고 싶으면 해요. 그리고 마지막 5단계 무조건 교환하시는 게 좋겠죠? 개꿀입니다. 자, 그러면 이벤트 리뷰 및 공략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번 이벤트도 생각보다 꿀인 보상들이 많으니까요. 한번 잘 노려봅시다.